Welcome to 창봉월드. 오늘 할 게임은 또 여름이기도 해서 무더위를 날려드리고자 또 무서운 게임을 하나 공수해 왔는데, 근데 또 안타깝게도 공포 게임인데 무섭지가 않은 특이한 일본 게임입니다. 근데 일본에서 좀 한때 히트를 쳤던 게임이고 그 게임의 이제 후속작으로 또 나왔거든. 제가 또 무서운 게임 좀 하잖아요. 이번 요 게임은 좀 귀엽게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일본 게임인데 번역이 필요 없는 게임이라고 하더라고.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여기 이거 뭐야? 바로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버즈워드 JP300에서 310. 약간 연구실 같은 느낌이다. 연구실 느낌이고. 왜 이렇게 불친절해? 뭐가 없네? 설명이 없네? 무엇을? 오! 뭐지? 고맵네? 미안하다는데? 타스케테 구해달라는데? 뭘 구해달라는 거야? Oh shit fuck. 뭐야? 죽었어. 안에 있던 애가. 물이라는데? 이런데 뭐 단서가 있는 건가? 아, 배터리. 아, 배터리가 단다 이거. 어우, 저 아껴 써야겠다. 는 개뿔 무섭다. 컴퓨터 봐봐. 그래픽카드가 쓰레기네. Oh shit! 별로 무서운 게임 아닙니다. <laughs> 뭐야? 헐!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 뭐야? 어? 저거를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저기서 요렇게 E를 눌러라. 오! 와! 아, 뭐야? 쉣! 뭐야? 오! 와, 뭐야? 아, 제발 살려줘. 뭔데 너? 아, 뭐야, 샤! 오, 먹었어. 와! 이게 뭐야, 너 뭐야, 뭐하는, 아, 뭐야? <laughs> <laughs> 쉣!
いつもと違う道
디테일 보소. 여기도 있어.
した言葉が宙に消え
아시모토 밑에. 아! 아, 발밑을 보라고 해서. 아하.
震えるてしまい込んでも。
일단 건전지 좀 먹자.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이제. 우와, 씨, 오, 죄송해요. <laughs> 파오. 아니, 생각보다 저렇게 박력 있게 오니까 무서워. 저 벽에 스티커를 모아야 돼. 아까 여기 있었지. 여기 있다. 오케이. 빨리 찾자고. 하나. 오, 도다! <laughs> 생각보다 무서워. 뭐야, 다시 찾아야 돼? 와우! 쉣! 도망쳐! 아! 하나, 둘, 셋. 소름 끼쳐. 아, 그만 와, 이 개새끼! 아우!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불을 꺼야 되는 건가? 아, 쟤가 눈이 어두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나 안 보여. 아, 뭐야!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가 지리를 외워가면서. 아니, 숨는 장치나 뭐 그런 게 없어. 그냥 보이면 뒤져. 아! 아! 오지마, 오지마. 너 이제 안 무서워. 전혀 안 무서워. 사라졌네. 내가 더 빨라. 쟤가 빠른 줄 알았는데 내가 더 빨라. 도망치면 돼. 놀라지 마. 당황하면 지는 거다 이제. 우와! <laughs> 미안해. 죄송해요. 죄송해요. 당황하지 마. 아, 내가 더 빨라. 안 돼. 아! 오이!
와! 이제 안 무서워. 야! 너 어차피 너 덕후 새끼일 뿐이야 임마. 저기 있네. 안 무서워. 일로 와봐봐. 나 일로 갈 거야. 그렇지. 여기 있고. 확인. 가, 가, 가. 멍청한 놈. <laughs> 아이, 근데 아이, 근육돼지. 단백질 뭐야? 뭐야? 진짜 똑똑하잖아. 오! 단백질 덩어리가 이제 3개. 와우 씨! 아! 아, 무서워 씨. 왼쪽 clear. Thinking 생각해. 야! 가가. 죄송. 야! 제발 살려줘. 이제 나 자신 있어. 도르마무라고 생각하겠지만 데이터가 쌓이고 있어. 빠르지? 자, 이거 시계 방향으로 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자, 왼쪽으로 갈 거야. 자, 어려운데 클리어. 오우 씨. 야야야, 이건 아니지. 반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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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 아, 이거 왜 조심해. 왼쪽을 조심하자. 왼쪽을. 아, 오늘 안으로 엔딩 볼 수 있겠지? 오이씨, 이게 왜 이렇게 있어? 가자. 제일 어려운 방 클리어했어. 오! 뚜뚜루! 저 멍청한 놈. 뒤를 못 돌아보구나. 제가. 그래, 보면서 움직이면 돼. 뭐 어렵다고 그래. 그렇지, 4개. 오케이. 약 챙겨주고. 5개.
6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제발! 창봉아! 너 할 수 있어! 왼쪽으로 돌았지? 이거 시작점. 오케이. 오, 뭐야? 할 수 있어. 너는 할 수 있어 분명히. 저기, 아! 저기 있어. 어딨어? 오! 아! 하나 남았어. 너 나 이제 열받는다. 여기, 야! 와! 저! 와! 쉣! 뭐야 이것도? 뭐야? 어? 다음 단계인 것 같아. 똑같은. 우와, 이게, 오, 진화했어 미친. 진화했어. 으아! 오, 씨. 아니, 괴력몬이야? 어? 뭐야? 어. 왼쪽으로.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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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괴력몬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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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속 오네. 어. 길을 잃었어. 와! 아! 샤!
아! 오, 쉣. 미친놈. 아, 왜 이렇게 도르마무 같지?
도르마무?
다 거기서 거기 갔네. 야! 어! 파옹! 파옹! 그만 쫓아와! 개야. 여기로 내가. 어. 와! 다시 천천히 해보자. 우리 천천히 한번 생각해보자. 일단 왼쪽부터. 왼쪽부터. 아, 벌써부터야? 아, 뭐야, 노래만 웅장하고. 뭐야, 노래 더럽게 웅장하네. 저기 있네. 어. 와! 저 새끼! 와! 와우, 쉣! 아니, 나 지금 소름 돋아. 이거 생각보다 무서워요, 여러분. 아니, 이게, 아니, 보시기에는 웃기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어두운 곳에 갇혔다고 생각해봐봐. 무섭다고. 저기 위에 있네. 아, 에이, 내가 이러니까 못 보지. 씨. 하나. 이 위에도 다 살펴야 되겠다. 어. 뭐야? 이런, 뭐야? 원래 저기 있었어? 이게 사람이 공포에 쌓이면, 오, 저 있네. 도망쳐 이제. 시야가 좁아진다고. 전혀 무섭지 않아. 무섭지 않아. 뭐 어쩔 건데 니가. 니가 뭐 어쩔 건데. 그만 쫓아와. 그래. 오. 아까랑 중복했을 때 이제 다 찾았는데? 이제 내가 와! 다시. 파옹. 도꼬니 이르노 파옹. 저기 있구나. 파옹.
파옹! 파옹! 저기 있었구나. 파옹 저 멍청한 새끼. 아까 하나 내 지나쳤었거든? 어디 있어? 어, 저기 있다. 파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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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스트 파옹. 와! 씨! 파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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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파옹! 너 뒤졌어 파옹! 다오 파옹 다오 일로 와! 뭐 파옹 일로 와! 일로 와 파옹! 파옹 다 척살할 거야! 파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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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를 힘들게 해서 파옹! 계속 파옹! 파옹! 어딨어? 두 마리 더! 여기 있었구나 파옹! 파옹! 한 마리 더! 파옹!
ピエンピエンピエンピエン、切なくて泣いている時はが溢れ出す。
피행!